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괴워치 요괴 메달랜드에서 캠페인 5차, 메달랜드 5차 그 제품, 한 개 레전드 메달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토요일날 도착을 했는데 아직 도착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월요일 아침에는 도착을 하겠죠. 자, 그래도 만약에 도착을 안 하시면 요괴 메달랜드 측에다가 저기 홈페이지 가시면 밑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거기다가 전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개가 한꺼번에 왔네요. 까발레리나 제로 타입이고요. 얼짱견 그냥 일반 타입이고, 수라멍 들어있고, 자, 꽃감 해가지고 4가지 메달 들어있고, 보시면 요괴워치 완구 25년 1월에 들어있는데 여지껏 했던 4개, 여기다 이제 무사냥까지 하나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런 제품인데, 자, 요괴 메달 진짜 오래간만에 봅니다. <laughs> 자, 하나씩 또 한번 보도록 하지요. 자, 우선 까발레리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발레리나 메달인데요. 제로 타입에 대응하는 거고요. 저기 뭐야, 일본 말로는 네타발레리나라고 되어 있고, 프리티족의 레전드 요괴입니다. 영화 같은 거 스포일러를 하는 요괴죠. 스타워즈 에피소드 7을 보고 나서 누구는 누구의 뭐다 <laughs> 라고 하는 거 그렇게 들어있고, 자, 패턴 보시면 0011 1101 0111 뭐 0101 돼 있고요. QR코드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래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로 타입이니까, 자, 제로 타입 우선 한글판부터 들어볼까요? 까발레리나 소환.
레전드 소환합니다.
까발레리나. 자, 요괴워치 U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발레리나 소환. 네타발레리나. 네, 이건 요괴워치 U고요. 아직 국내는 안 나왔는데 국내에도 뭐 조만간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확실히 모르겠네요. 자, 네타발레리나고요. 다음에는 꽃감 영감님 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감 나와주세요. 자, 나중에 아마 이벤트로 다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저 하나씩 다 굳어가지고, 꽃감이고요. 꽃감 같은 경우는 저 일본어로는 하나사카지라고 돼 있어가지고 따끈따끈 조개, 레전드 요괴입니다. 벚꽃을 피워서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그러는데요. 자, 벌써 겨울이 이제 1월인데 한 세네 달만 있으면 또 벚꽃이 또 피겠네요. 꽃감 영감님이 기다려집니다. 자, 여기 메달 패턴 이렇게 됐어서 1011 1001 0100 되어 있고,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참고하시고요. 자, 요괴워치 한글판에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감 소환.
레전드 소환!
꽃감.
꽃감! 요괴워치 위에서 꽃감 소환!
하나사카지.
하나사카지. 자, 이런 캐릭터 들어있고요. 자, 이번엔 또 뭘 뜯어볼까요? 이번에는 수라멍입니다. 요괴워치 메달 이벤트 중에서 가장 먼저 했던 제품이죠. 이거 아주 받았을 때 우리 조카 좋아하는 모습이 눈앞에 선한데, 이번에는 다 있어도 별로 관심은 없더라고요. 소환!
레전드 소환! 수라멍!
수라멍! 자, 되어 있고요. 패턴 안 보여드렸구나. 1011, 0001, 1111. 그렇게 되어 있고, K215 돼 있어서 이렇게 QR코드 되어 있으니까. 자, 요괴워치 위에서 수라멍 소환! 네, 수라멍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어로는 이제 수라코마 하는데 그 불가사의족의 레전드 요괴고요. 기존의 그 코마상, 백멍이의 그 아수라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 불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요괴로 이렇게 아주 멋진 홀로그램 메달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메달. 자, 뭔가요? 얼짱견입니다. 얼짱견, 아주 멋지게 생긴 얼짱견인데요. 얼짱견. 일본 말로는 이케멘켄라고 되어 있죠. 얘 같은 경우는 불쾌적의 레전드 요괴인데요. 같은 상황으로 요괴게 된 인면견과하고 다르게, 얘가 인면견은 좀 못생겼잖아요. 안경 쓰고. 얘 같은 경우는 좀 미남인데 주변 사람들을 미인으로 만드는 아주 멋진 캐릭터 되어 있는데 멋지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뒤에 보시면 패턴은 1011, 1001, 1000 되어 있고 QR코드는 216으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자, 요괴워치 U 소환
레전드 소환! 얼짱견.
얼짱견. 자, 이번엔 이케멘켄 요괴워치 U에서 이케멘켄 소환.
イケメン犬。
자, 이렇게 해가지고 4개 메달이 왔네요. 자, 지금 또 이벤트 하나 하고 있는데 무슨 그 닌텐도 소프트웨어를 준다고 그러는데 5명밖에 안 하는데 댓글로 당첨됐다고 <laughs> 하신 분이 벌써 3명인가? 뭐 또 모르겠습니다. 더 했으면 4명 넘어가나? 하여튼 뭐 그거는 거의 뭐 포인트 잡아먹는 거니까 그냥 그런 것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하여튼 꽤 멋진 메달 4개 도착했는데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못 보신 분들 나중에 이벤트 때 아마 다 나가긴 그렇고 둘씩 둘씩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이 말 오래간만에 해보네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